난해한 예언, 불길의 상징.
떠도는 자를 인도하지.
좀 각자.
제대로 서 있어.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.
출발할 시간이야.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.
아름다운 시작별할 시간이야.
또 맞고 싶나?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좀 가.
진정.
생명은 잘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운명선 애군의 맹세.
떠도는 자를 인도하지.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숨쉬는 느낌. 제대로 서 있어.
몸도 이름도 사라지리.
아름다운 시작별할 시간이야.
겨우 이 정도인가?
진정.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아름다운 시절은 끝이 있는 법. 작별할 시간이야. 기억은 늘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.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생명은 잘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안 끝났어.
정해진 너의 의지.
액션 원 집행!
애군의 맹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.
좀 각자.
진정.
영투 점화 소탕 시작!
대가를 치러야
아름다운 시절은 작별할 시간이야.
출발할 시간이야. 어두운 자를 인도하지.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좀 쉬어.
운명의 인도에 감사해.
프로토콜 통과. 초토화 작전 집행!
기억은 늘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. 운명은 제대로 서 있어.
몸도 이름도 사라지리.
아름다운 시절 작별할 시간이야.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기억은 늘 벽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. 아름다운 시절 작별할 시간이야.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생명은 잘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진정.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